안녕하세요. 엔토스 정봉규 팀장입니다. 오늘은 엔토스 미니를 이용하시기 전에 꼭 알아두셔야 할 사항들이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첫 번째로 이제 다들 알고 계시는 거지만 이제 엔토스 미니를 이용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서버 PC를 따로 구비해 두셔야 돼요. 이 서버 PC를 이제 구매하시고 아니면 집에 있던 걸로 사용하시고 이렇게 따로 설치를 해 놓으시고서는 거기에다가 뭐 다른 프로그램을 깔고 그러니까 엑셀이라든지 아니면 평소에 쓰시는 거 있잖아요. 그러니까 내가 일반적으로 쓰는 컴퓨터 프로그램들을 막 설치해서 사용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, 이 서버 PC는 단지 진짜 서버용으로만 두셔야 돼요. 이거를 다른 용도로 이제 일반적인 사무 용도나 뭐 이런 식으로 이용을 하게 되시면 이제 그 엔토스 미니를 운영하실 때 서버가 충돌이 일어나서 뭐 수집이 제대로 안 된다든지 아니면 수집 시스템이 멈춰버린다든지 뭐 이런 불상사가 생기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서버 PC를 구비하시되 꼭 그 컴퓨터는 서버용으로만 이용하셔야 된다라는 거 꼭 기억하셔야 하고요. 두 번째로는 이 서버 PC에서 인터넷을 운영 이제 연결하실 때 유선으로 꼭 연결을 해 주셔야 돼요. 그냥 무선으로 잡으시면은 또 이 서버가 제대로 운영이 되지 않습니다. IP가 변동이 된다거나 이러실 수 있기 때문에 꼭 유선으로 인터넷선을 연결해서 이용해 주셔야 되고요. 세 번째로는 이제 안 쓰는 노트북이 있다고 그거를 이제 서버 PC로 이용하시려는 분 계시는데 노트북으로는 서버 PC를 이용하실 수 없습니다. 노트북을 서버 PC로 이용하시면 안 되고 집에 있으신 차라리 그 홈에서 쓰시는 PC를 서버 PC로 놓으시고 노트북을 메인 PC로 사용하시는 것을 권장해 드립니다. 그리고 네 번째로는 공용 사무실, 이제 소호 사무실 이용하시는 분들 있잖아요. 이렇게 공동 인터넷선이 들어오는 공간에서는 서버 PC를 배치하실 수 없습니다. 그래서 개인용 인터넷이 들어오시는 뭐 집이라든지 아니면 개인 사무실이라든지 이런 쪽에서만 이제 가능하시니까요. 공용 사무실, 그러니까 소호 사무실 같은 경우에는 또 서버가 세팅이 되지 않는다는 점도 참고하셔서 서버 둘 곳을 미리 정해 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부분들이 확인되셔야지 최대한 저희가 원활하게 이용하실 수 있도록 세팅을 해드릴 수 있으니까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이 사항에 대해서 꼭 유념하시고 미리 확인을 해봐 주시고 준비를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
자, 꼭 알아두셔야 될 것들 이제 말씀드렸는데요. 또 꼭 참고해서 엔토스미니 신청해 주시고요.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